안녕하세요. 내 운세 한 스푼 채널입니다. 2026년의 첫 달이 열린 만큼 1월의 흐름은 새해 전체 기운의 밑바탕이 됩니다. 오늘은 2026년 1월 띠별 연도별 운세를 차분하고 깊게 풀어드릴게요. 각 띠가 어떤 흐름을 맞이하게 되는지, 그리고 연도별로 어떤 차이가 생기는지 꼼꼼히 확인해 보세요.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뱀띠 2026년 1월 운세. 뱀띠는 차분한 관찰과 신중함이 빛을 발하는 달입니다. 무리하지 않을수록 더 많은 걸 얻을 수 있어요. 1월 키워드 신중함, 관찰, 내적 안정. 1953년생. 운세 요약. 주변 상황을 지켜보며 안정적으로 흐르는 달입니다. 이번 달 키워드 차분함. 조언 성급한 결정은 피하세요. 1965년생. 운세 요약. 일상 속에서 세밀하게 챙길 일이 많아집니다. 이번 달 키워드 세심함. 조언 작은 실수 예방에 신경 써주세요. 1977년생. 운세 요약. 무리한 확장보다 지금 상황을 유지하는 게 유리합니다. 이번 달 키워드 유지. 조언 리스크가 큰 일은 피하세요. 1989년생. 운세 요약. 차분히 정리하고 준비를 다지는 달입니다. 이번 달 키워드 준비. 조언 계획을 구체적으로 세우세요. 2001년생. 운세 요약. 감정 기복이 줄고 차분해지는 흐름입니다. 이번 달 키워드 정서 안정. 조언 여유 있는 시간을 확보하세요. 마무리 엔딩. 지금까지 2026년 1월 띠별 연도별 운세였습니다. 여러분의 새해 첫 달이 안정적이고 따뜻하게 흐르길 바랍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내 운세 한 스푼은 앞으로도 여러분의 일상에 바로 도움이 되는 차분하고 신뢰 있는 운세로 찾아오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